김수찬은 얼마나 많은 자산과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을까? 그의 월 출연료 수입은 수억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 공개되었다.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이자 예능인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김수찬. 그는 뛰어난 음악성과 다채로운 매력으로 대중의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다. 특히 그의 출연료와 자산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기사에서는 김수찬의 자산 현황과 부동산 투자 전략에 대해 살펴보겠다. 김수찬의 연예계 경력. 김수찬은 다수의 음악 프로그램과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특히 미스터 트롯에서의 출연을 통해 급속도로 인기를 얻었다. 그의 무대에서 보여주는 독특한 감성과 무대 매너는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고 이는 그의 출연료 상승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그는 매달 약 육천만 원의 출연료를 벌어들이고 있다고 한다. 출연료와 수익원 분석. 김수찬의 주된 수익원은 음원 판매, 콘서트 수익, 그리고 방송 출연료이다. 트로트 장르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그의 음원 수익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특히 팬미팅이나 콘서트를 통해 얻는 수익은 그가 연예 활동을 통해 안정적인 재정 기반을 구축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김수찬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꾸준히 출연하여 높은 출연료를 받고 있으며 이는 그의 재정적 성공을 더욱 가속화하고 있다. 그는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고정 출연자로 자리 잡고 있으며 예능에서의 그의 유머 감각과 친근한 매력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부동산 투자 현황. 김수찬은 부동산 투자에도 큰 관심을 두고 있다. 그는 서울 강남의 고급 아파트를 포함하여 다양한 지역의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자산 증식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 강남 지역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부동산 시장 중 하나로 그의 아파트는 약 칠십억 원에서 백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된다. 이는 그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자산 관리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뿐만 아니라 김수찬은 상업용 부동산에도 투자하고 있다. 그는 강남구 및 청담동에 위치한 산업용 건물들을 소유하고 있으며 이러한 건물들은 매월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제공하고 있다. 상업용 부동산 투자는 그의 자산 증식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는 다양한 수익권을 확보하고 있다. 재정관리 및 전문가와의 협력. 김수찬은 자산관리에 있어서 전문가와의 협력을 매우 중요시하고 있다. 그는 재정 전문가, 세무사, 부동산 컨설턴트 등과 함께 체계적으로 자신의 자산을 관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불필요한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있다. 특히 세금 문제와 같은 복잡한 재정 사항에 있어서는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안정적으로 자산을 운영하고 있다.
김수찬은 장기적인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다양한 금융상품에도 투자하고 있다. 주식, 채권, 펀드 등을 포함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여 시장의 변동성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다. 이러한 다각화된 투자 전략은 그의 자산 증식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 사회적 기여와 자선 활동. 김수찬은 단순히 자산을 축적하는 데 그치지 않고 사회적 기여에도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그는 여러 자선단체에 기부하며 아동복지와 교육 지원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특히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이들에게 더 나은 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대중에게 더욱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다. 그는 환경 문제에도 관심을 두고 있으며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활용한 프로젝트나 환경보호 캠페인에 참여하고 있다. 이러한 활동은 그가 대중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결론. 김수찬은 뛰어난 재능과 다양한 활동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스타다. 그의 출연료와 자산관리 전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며 앞으로도 그의 성공적인 경력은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 부동산 투자와 사회적 기여를 통해 그는 대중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의 자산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김수찬의 앞으로의 활동과 발전이 기대된다. 김수찬은 얼마나 많은 자산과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을까? 그의 월 출연료 수입은 수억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 공개되었다. 일. 김수찬의 경력 발전. 김수찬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중학교 시절부터 가수를 꿈꾸었고 이를 위해 여러 음악 오디션에 도전했다. 결국 그의 끈질긴 노력과 재능은 결실을 맺었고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력을 시작하게 되었다. 그의 첫 앨범은 적지 않은 인기를 끌었지만 진정한 전환점은 미스터트롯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이루어졌다. 이. 미스터트롯의 영향. 미스터트롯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오디션 프로그램 중 하나로 김수찬의 경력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 그는 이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무대 실력과 감정을 표현하며 많은 팬을 확보하게 되었다. 프로그램 이후 그의 음원 판매량은 급증했으며 이는 그의 경제적 성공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미스터트롯에서의 경험은 그에게 많은 기회를 안겨주었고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할 수 있는 발판이 되었다. 삼. 김수찬의 음악 활동.
김수찬은 트로트 음악 외에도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있다. 그는 여러 장르의 음악을 시도하며 이를 통해 더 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다. 그의 앨범은 매번 새로운 스타일을 보여주며 이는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설 수 있도록 해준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김수찬은 자주 팬미팅을 열어 직접 소통하며 이를 통해 그의 인기를 더욱 높이고 있다. 사. 예능 프로그램 출연. 김수찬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그의 출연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것을 넘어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대중과 소통하는 기회를 제공한다. 그는 다양한 형식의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다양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출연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특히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캐릭터를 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오. 부동산 투자 현황. 김수찬은 부동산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의 장기적인 자산관리 전략의 일환이다. 그는 서울의 주요 지역뿐만 아니라 지방 도시에서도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 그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단순히 주거용 부동산에 그치지 않고 상업용 부동산도 포함되어 있다. 이는 그가 경제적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육. 상업용 부동산 투자. 김수찬이 소유하고 있는 상업용 부동산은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그는 업계에서 신뢰받는 투자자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투자 결정은 전문가들의 분석과 조언을 바탕으로 이루어진다. 상업용 부동산은 장기적인 현금 흐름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자산 증식에 기여하고 있다. 칠. 재정관리 전략. 김수찬은 자산관리에 있어서 매우 철저하다. 그는 재정 전문가와 협력하여 자산 포트폴리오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있다. 그는 장기적인 재정적 안정성을 위해 다양한 금융상품에도 투자하고 있다. 주식, 채권, 펀드 등 다양한 투자처를 통해 시장의 변동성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다. 팔. 세무관리와 전문가의 조언. 김수찬은 세무관리에 있어서도 전문가의 조언을 소중히 여기고 있다. 그는 복잡한 세금 문제를 전문 세무사의 도움을 받아 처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법적으로 문제를 피하고 있다. 이러한 철저한 세무관리는 그의 재정적 성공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